네, 바람과 해를 넘는 정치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양이원영입니다. 서울교통공사 김상범 사장님, 네, 이 사건이 발생한 후에 바로 다음 날 직원들에게 국무총리 지시사항으로 신당역 여직원 사망사고 관련 재발방지 대책 수립 아이디어가 필요하니 사업소별로 16일 오전 10시까지 영업계획처에 의견을 제출해달라. 그러면서 아이디어 제출 양식까지 뿌리고 영업소 부서 이름과 아이디어 기대 효과를 기재하게 한 사실이 있습니까?
예, 거의 중간에 좀 그 오해가 있었는데요. 저희가
그런 사실이 있습니까?
일단은 그 정책에 대해서 예, 있었지만은 예, 다만
그런 사실이 있습니까? 여쭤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나온 아이디어를 오늘 대책으로 내신 겁니까?
아닙니다. 추가적으로 저희들이 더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이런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다. 꼭 스토킹 범죄가 아니라 하더라도 야간에 취객이라든지 흉기 소지자들을 상대로 거의 맨몸으로 상대하는 경우가 많아서 특히 여성인 경우에는 혼자서 대응하기 어려우니까 야간일 경우라도 2인 1조로 근무하게 해달라는 요구가 계속 있었지만 전혀 이것에 대해서 대응하지 않고 있다가 지금 와서 살해사건이 난 다음 날 아이디어 청취한다고 한 게 맞습니까?
하여튼 추가적으로 더 좋은 의견을 들으려고 하는 취지였었습니다.
책임 있는 사람이 자신의 그 책임을 다하고 그동안 제기해왔던 문제를 풀어내려고 노력하는 것 대신에 직원들에게 아이디어를 제출해달라고 하면서 책임을 회피하려고 했던 거 아닌가요? 이게 정시행정 아닌가요?
근데 너무 책임 회피라는 거는 그거는 맞지 않고요. 저희들이 현장을 알고
그러면 그동안 계속 그 직원들이 또 노조에서 문제 제기했던 야간의 2인 1조 근무에 대해서 진행을 하실 겁니까? 만약에 이분이 혼자가 아니라 둘이었으면 이런 일이 당했겠습니까?
어쨌든 이를 계기로 인해서 야간에 어떻게 가급적이면은 혼자서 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최소한 없애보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노력을 하고 있다고요?
예.
앞으로 그렇게 하실 거라고요?
예, 앞으로 그렇게 노력을 해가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십시오.
예.
네, 또 같은 문제가 발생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서울교통공사는 공직유관단체가 맞죠? 네?
예, 맞습니다.
공직유관단체가 맞죠?
예, 예.
네. 성폭력 방지법에 따라서 공직유관단체에서 성폭력 관련한 범죄가 발생했을 경우에 사건을 여성가족부에 통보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지금 여가부에 통보한 적이 있나요?
그게 그렇지 않습니다. 해당 법에 어떻게 돼 있냐면은
해당 사실을 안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제5조 1항에 따른 재발방지 대책을 여성가족부 장관에게 제출해야 된다.
그 얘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통보하는 것이 해당 기관에 성폭력이 발생한 경우 피해자의 명시적인 반대 의견이 없으면 통보하게끔 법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반대를 하셔가지고 안 하신 거예요?
아닙니다. 그걸 좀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첫째, 피해자가 저희들이 정말 누군지 몰랐고요. 그래서 이제 상황이 발생돼서
피의자가 누군지 몰라도 가해자에 대해서는 알고 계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교통공사에서 그 가해자가 직원으로 이런 일이 발생한 거를 알고 계시면서 그 가해자에 대한 피의자가 피의자는 당연히 개인정보 보호라든가 여러 가지 이유로 알 수 없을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저희들이
하지만 서울교통공사의 직원이 성폭력 범죄를 저질렀다는 것에 대해서 여성가족부에 보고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 법에 피해자 중심으로 돼 있기 때문에 피해자의 반대 의견이 없으면 통보하게끔 돼 있어서 저희들은 그것들이 좀 늦어진 거고요. 그래서 이런 사건이 됐을 때 마침
늦어졌다는 게 1년이 늦어질 만큼 많이 걸리는 일입니까?
예, 어쨌든 이런 이제 좀 어떤 맹점이 생겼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러니까 얼마나 교통공사에서 성범죄에 대해서 안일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서서 앞으로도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하게 되면 여전히 여성가족부에 보고하지 않을 겁니까?
통보를 하겠습니다. 다만 여기에 대해서 이런 제도 개선을 좀
앞으로는 통보를 하십시오. 지금까지 통보를 하지 않으신 겁니다.
해달라고 같이 건의를 드렸습니다.
제도 개선을 어떤 개선을 해달라고요?
그러니까
법에 명시적으로 나와 있는데
명시적인 반대 의견이라는 그런 것들을 좀 이것들을 우리가
명시적인 반대 의견이 없을 경우에 하는 거니까 당연히 피해자를 모를 경우에는 가해자를 알고 있으면 여가부에 보고를 하셔야죠.
그러니까 피해자가
네? 그리고 그런 가해자가
저희들이 변명하는 게 아닙니다. 저희들은 앞으로라도 이런 것들이 이제 보편적으로 제도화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어떤 제도적인 허점을 같이 좀 보완해 달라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경찰청에서는 이 건에 대해서 파악을 시간 쓸 수 있나요?
예, 드렸어요.
네.
네.
파악을 하시면서 이 비대면으로 괴롭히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판단하고 계십니까? 그 문자로 그러니까 협박과 해이와 이런 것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는데 스토킹 범죄로 인한 이런 사건, 살인 사건들이 몇 건이나 있습니까? 한 해에 몇 건씩 발생했습니까?
지금 제가 정확하게 문자로 하는 그 유형별 스토킹에 대한 통계는 갖고 있지만 저희 경찰청은 이번 사건도 마찬가지고 이게 문자가 됐건 예.
스토킹에 의한 살인 사건의 건수를 모르고 계시죠? 법무부 차관님 알고 계십니까?
예.
스토킹에 의한 살인 사건들이
예, 정확한 그 스토킹에 의한 살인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한 통계를 정확히 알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배포된 보도 자료처럼 2021년 경찰청 자료에 보면 스토킹 범죄 발생 건수는 약 2,300여 건으로 알고 있습니다.
스토킹에 의한 살인사건 자체를 통계로 잡아놓고 있지 않으세요. 경찰청도 법무부도. 그 얘기는 스토킹 범죄가 살인사건으로 지금 여러 차례 이어졌는데도 불구하고 그 관리를 하고 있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스토킹,
스토킹 범죄가 언제든지 살인사건으로 넘어갈 수 있다는 걸 이미 보여주고 있는데 관련 통계도 없고 관련해서 관리도 하지 않으니까 결국에는 사후 약방문으로 살인사건이 벌어지면 그때 와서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막을 수 있었는데 막지 못한 겁니다. 앞서서 전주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법부가 그렇게 안일하게 판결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죠. 경찰청도 법무부도 관련한 통계조차 없는데 그걸 중요하게 생각하겠습니까? 앞으로 그 건에 대해서 통계도 내고 관련 관리를 하시고 대책 마련하실 겁니까?
예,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스토킹 처벌법이 시행된 지가 작년 10월 21일부터 됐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 스토킹 이외 그 살인 행위에 대해서 별도 통계 관리 등을 적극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법무부도 그 부분에 대해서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관리를 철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토킹 범죄 유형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검찰에서 통계 작업을 시작한 것으로 알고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